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 스위치 풀 윤활 처리가 된 엠스톤 저소음 코랄 축과 함께 저소음 밀키축이 탑재된 제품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품 구성은 키보드 본체와 키보드 loop, USB-C to A 유선 케이블, 키캡 리무버, USB 변환 젠더, 사용자 매뉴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제품은 저소음 코랄 38g 스위치가 탑재된 87K tenkeyless 제품과 함께 저소음 밀키 38g 스위치가 탑재된 풀 배열 제품으로 준비했습니다. 제품 색상은 보시는 것처럼 코랄축은 블루 블랙 색상에 키캡은 블랙과 블루 투톤 조합, 여기에 각인을 옐로우 색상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밀키축은 화사한 퍼플러 색상에 키캡은 화이트와 퍼플, 핑크 이렇게 3톤 조합에 각인 역시 투톤 조합으로 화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두 제품 모두 전형적인 클래식한 느낌의 매트한 블랙과 매트한 퍼플로 색상으로 각 모서리에는 라운딩 처리는 되지 않은 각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겉표면은 고급 분체 도색으로 코팅된 느낌이 아닌 매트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상단에는 4개의 LED 표시등, 특별히 풀 배열의 경우는 LED 표시등 위에 메탈 재질로 된 엠스톤 로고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2단계 높이 조절 스탠드와 함께 4개의 미끄럼 방지 고무 패드, 가운데는 유선 케이블을 연결할 수 있는 단자와 함께 전면 그리고 좌측과 우측으로 케이블을 고정할 수 있는 3방향 케이블 고정홈이 있습니다. 그동안 엠스톤 제품들은 키캡 퀄리티에서 타사 제품 대비 조금은 떨어진다는 평이 있었는데 최근에 출시되는 제품에서는 키캡의 퀄리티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저소음 밀키축을 탑재한 퍼플로 제품은 PBT 재질의 염려숭아 키캡이 탑재가 된 반면에 저소음 코랄축을 탑재한 블루 블랙은 엠스톤 최초로 이중 사출 키캡이 탑재가 됐습니다. 그래서인지 두 제품 타건할 때 손끝에서 느껴지는 촉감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염려숭아 키캡을 탑재한 퍼플러는 완전 부드러운 느낌이라면 이중사출 키캡을 탑재한 블루 블랙은 부드러운 느낌과 함께 매트한 느낌이 서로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글 각인의 경우는 블루 블랙은 매끄러운 실크 프린팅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특별히 측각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측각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다소 아쉬움이 될 수 있을 듯 합니다. 이번 제품은 스위치 풀 윤활 처리와 함께 내부적으로 통울림을 개선하기 위해서 이중 흡음 시스템이 적용이 됐습니다. 스위치는 보시는 것처럼 정방향으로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스위치 교체할 수 있는 hot swap 기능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체리 프로파일 높이에서도 간섭이 없는 낮은 백라이트 LED가 탑재가 됐는데 백라이트는 총 7가지 모드와 함께 3가지의 커스텀 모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중 흡음 시스템의 스위치 풀 윤활, 여기에 엠스톤 장점인 stabilize 윤활 처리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번 제품의 타건감은 정말 좋습니다. 두 제품은 모두 풀 윤활 처리가 되어 있는 38g의 무댐퍼 저소음 스위치가 탑재가 됐지만 밀키축은 리니어, 코랄축은 tactile 특성으로 인해서 타건을 해보면 소음 측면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특별히 저소음 밀키축 38g은 저소음 적축보다 더 조용하면서 부드러운 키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조용한 사무실 등에서 사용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저소음 코랄축은 정숙하면서도 구분감이 있다 보니까 개인적으로는 밀키축보다는 코랄축을 타곤 했을 때 느낌이 더 좋았습니다. 이번 제품의 디자인은 최근에 출시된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하우징에서 세련된 느낌보다는 조금은 투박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클래식한 느낌이라고 해도 세련미가 더해진 클래식한 제품들도 다수 출시가 되고 있다는 거 생각을 해보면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있는 LED 표시등 역시 구분 표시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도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고급 분체 도색으로 인한 매트한 느낌은 좋았지만 대신에 오염에 조금 더 취약하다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우징에서 다소 아쉬움이 있기는 하지만 키보드에서 정말 중요한 타공감에서는 최상급의 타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엠스톤에서 출시된 저소음 밀키축 38g 퍼플러 제품과 함께 저소음 코랄축 38g 블루 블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